올해 호랑이띠 중에 조심을 해야 될 띠가 자, 인데요. 이분들은 올해 잘못하면 뭐 소송, 법원, 관재 이런 쪽으로 쉽게 말하면 좀 왔다 갔다 해야 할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좋아요 꼭 누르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디에 누구신가요?
네, 부산 중구에 있는 설연화 별상장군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올해가 호랑이띠잖아요.
네.
호랑이띠의 하반기 운세를 물어보려고 합니다.
네네.
호랑이띠 한마디로 어떨까요?
근엄하지.
음, 근엄하다.
음. 고집이 세지, 쉽게 말하면.
음, 고집이 세다. 음, 음,
자, 고집 세죠? 자, 무서움이 있으나 그 안에 또 부드러움도 없지 않아 있어요.
네.
어, 단지 우리 호랑이 그러면 인식이 좀 그러니까.
음,
어. 자, 올해 호랑이띠 중에 조심을 해야 될 띠가 자, 무인생의 스물다섯인데요. 이분들은 올해 잘못하면 뭐 소송, 법원, 관재 이런 쪽으로 쉽게 말하면 좀 왔다 갔다 해야 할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비수 조심, 사고수 조심. 올해 그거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음,
서른일곱 병인생.
네.
자, 결혼 못하신 분들 하반기에 결혼한다고 소식이, 좋은 소식이 오겠습니다. 짠짜라짠 소리가 또 나겠죠.
오,
어, 올해 서른일곱에 병지, 병인생의 서른일곱에 결혼하는 수가 좀 많이 보여요.
제일 좋네요.
그렇죠? 자, 갑인생. 정말 이 사람들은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이 오 년 동안 어, 힘들었어요. 금전, 인연, 가족. 쉽게 말하면 돈이 들어오면 나가기 바빴고 뒤를 막고기 바빴고 배신당하기 바빴어. 뭔가 자기 안전자리에서 무엇을 바꿔보려 한다, 움직여보려 한다 그러시면 옛날에 내가 살던 곳, 내가 고향이라는 곳, 거기서 무언가 새 출발을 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집 나갔던 사람이 돌아온다는 얘기를 아까 했죠. 그러니까 다시 돌아와서 뭔가 안정, 안정을 찾는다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어, 상반기 때 불안하고 좀 힘드셨으면 하반기 때는 조금 뭔가 정리되고 정돈되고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어, 기운이 돈다는 얘기죠. 자, 경인생, 칠십사 살 경인생. 자, 올해 또 주식 얘기를 한다면은 주가가 오-, 올라간다. 아니면은 내가 별것도 아닌 땅을 사놨었는데 그 땅값이 차-, 상승한다.
오,
어, 자, 올해는 금전의 운이 상승하겠어요. 한여, 저, 하반기 운에. 어, 금전의 운이 상승을 하니까, 어, 좋네.
괜찮네요, 호랑이띠.
어, 그렇지. 대체적으로 그런데 괜찮아.
음,
어려, 나쁘지만 그 고, 이제 고비가 지나가고 새로운 길이 열린다는 뜻이니까 어, 스물다섯 빼고는 대체적으로 괜찮네요.
음, 알겠습니다.
네. 칠십세 살이신 분 좋겠다.
그러게요.
주식도 오를 수도 있는 거고 땅값이 올라도 오르는 거고 하여튼 금전의 운이 상승이니까 그거보다 제일 좀 건강인데 건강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겠고 하여튼 뭐 좀 금전의 상승의 운, 운으로 좀 즐거운 일이 생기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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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